안녕하세요. 오늘 읽어드릴 명언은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입니다. 자신감을 기르는 다섯 가지 법칙. 자신감도 자기 훈련을 통해 기를 수 있다. 다음의 다섯 가지 법칙을 암기하여 매일 소리내어 말하고 실천하자. 첫째, 나에게는 훌륭한 인생을 구축할 능력이 있다. 그래서 참고 기다린다. 나는 절대로 단념하지 않는다. 둘째, 내가 강렬하게 소망하는 것은 언젠가 반드시 실현될 것이다. 매일 삼십 분씩 내가 이루고 싶다고 하는 생각을, 모습을 마음속에 생각해서 그리자. 셋째, 나는 자기 암시의 위대한 힘을 믿는다. 그래서 매일 십 분간 정신통일하여 자신감을 기르기 위한 자기 암시를 건다. 넷째, 인생의 목표를 명확하게 종이에 쓴다. 그런 다음은 한 걸음 한 걸음 자신 있게 전진한다. 다섯째, 나는 진리와 정의에 따라 행동하지 않고는 어떠한 성공도 절대 오래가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그래서 이기적인 목표는 세우지 않겠다. 성공은 다른 사람들과의 협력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우선 남을 위해 봉사한다. 사랑을 몸에 익히고 증오와 시기, 이기심이나 짓궂은 마음을 버린다. 이 자신감을 기르는 다섯 가지 법칙은 누구나 다 실행할 수 있다. 절망을 원하는가? 행복을 원하는가? 결과는 당신이 소망하는 대로 이루어짐을 충분히 이해했을 것이다. 지금까지 실패를 거듭하여 가난과 절망과 비참함에 시달려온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 암시의 법칙을 잘못 사용하고 있었다. 감사합니다.